책을 시작하며 담임 목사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들려줄 재밌는 동화를 만들었어요. 우리 함께 들어봐요. 모두 다 알다시피 우리 마을의 이름은 All&One 한빛마을이에요. 하나님은 이 마을을 위해 멋진 놀이동산을 만들어주셨어요. 이 동산의 이름은 에덴 놀이동산. 에덴 놀이동산은 마을 사람이면 누구나 항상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을 즐겁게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놀이동산이죠. 에덴 놀이동산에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옷을 입고 놀이를 즐기며 하나님의 창조물을 정복하는 전쟁놀이 비슷한 놀이도 하고 하나님과 함께 아빠와 아들이 되어 짝짝꿍하며 노는 재밌는 놀이도 있었어요. 마을 사람들은 이 동산에 와서 늘 누리며 행복이 충만했고 하나님은 이 모습을 황홀하게 바라보시며 너무나 기뻐하셨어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터 에덴 놀이동산에 사람들이 오지 않는 거예요. 그 이유는 온 마을에 전염병이 퍼진 것이었어요. 흉악한 늑대 같은 놈이 와서 몰래 불신앙의 병균을 퍼뜨린 거예요. 그 결과 사람들은 모두 병이 들어서 에덴 놀이동산에 오고 싶어도 올 수 없게 된 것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은 놀이동산의 문을 걸어 잠그고 마을의 병자들을 위해 병원을 지었어요. 또 완벽한 의사를 한 분 보내셨어요. 그 의사는 부임하는 날 자신의 머리에 기름을 듬뿍 붓는 기묘한 이벤트를 했는데 마을 사람들은 그 이유도 모르고 재밌게 구경만 했지요. 그 후 이분은 병자들에게 죄를 씻도록 피를 발라주고 거듭나도록 물을 뿌려주기만 했는데도 신기하게 모두 치료되었어요. 이 병원의 이름은 다 이루었다 종합병원이에요. 다 이루었다 종합병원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진 우리 마을의 최고 명소가 되었지요. 너무나 소중하고 자랑스러운 다 이루었다 종합병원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. 먼저 우리 마을 사람 이외에 다른 마을 사람도 선택만 받으면 누구나 올 수 있어요.
환자는 누구도 제한이 없고 입원하는데 아무런 조건도 없으며 거기에 비용도 전혀 들지 않으니까 이 정도면 끝내주는 병원이죠. 그리고 완치를 받고 퇴원하는 모두에게 두 가지의 특별한 선물을 나눠주는데 에덴 놀이동산의 평생 무료 이용권과 다른 친구를 무한정 데리고 올 수 있는 초대권이에요. 이처럼 하나님은 마을 사람 모두가 이 병원에서 치유를 받고 에덴 놀이동산에서 누리는 것을 너무 소원하시며 그날이 올 때까지는 조금도 쉬거나 주무시지 않겠다는 작정을 하셨지요. 그러므로 앞으로 이 책을 풀어갈 이야기꾼으로서 우리 마을 사람들의 인격과 삶에 하나님의 치유가 임하기를 너무너무 소원합니다.